성장합니다. 우리 조카 시우라고 있는데 진짜 잘 먹어요? 커요. <laughs> 예, 많이 먹으면 잘 먹어요. 제가 이 말씀 드리냐면 여러분들 말씀은 많이 사모하시고 예배 사모하시고 찬양 사모하시고 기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먹어서 탈난 예가 없어요. 교만하지만 않으면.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교만한 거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귀한 은혜를 사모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말씀 보려는 것은 조금 나쁜 예입니다. 좋은 예가 아니어서 좀 죄송한데 그래도 나쁜 예도 가끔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큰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고서도 실패한 사람 이야기입니다. 누구 얘기냐면 발람입니다. 발람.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말씀을 부르시냐면은 우리 민수기 22장 12절 말씀 앞에 나오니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 보면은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모세 시절입니다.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모세는 대면하여 말씀하신다고 해서 그 누구랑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친밀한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그 외에 하나님 음성 듣는 사람 그래도 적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내려오셔서 말씀을 하셨지만 다른 사람들 그 외에는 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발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은사를 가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으로 그를 사용하시든지 여태까지 주님께서 붙들어 오셨습니다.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거기다가 더 좋은 것은 사람들까지 그를 존경하고 사람들까지 그를 귀하게 여깁니다. 어디 말씀 보시면 민수기 22장 37절 말씀 보시냐면 뭐라고 나오냐면 발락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대는 어찌하여 내게 오지 아니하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러니까 내게만 오라는 거예요. 내가 오면 너한테 대접해주고 모든 걸 잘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새 이런 데 있습니까? 여러분들을 어서 와요. 오기만 하면 내가 대접 잘해줄게요. 혹시 그런 거 있으신 분? 있으면은 뭐 얼타근하고 가죠. 직장이든지 뭐든지 그런 공간이든지 이단 빼놓고는 여러분들 가실 줄 압니다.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 환영받는 거니까, 사랑받는 거니까. 제가 한국에 오니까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제 생일을 챙겨 먹을 수 있는 게 좋습니다. <laughs> 제 생일을 그 미국에서는 내 편이 없어요. 내 뒤에 그냥 내가 희생하는 사람이야지. 그래서 앞뒤로 이제 우리 딸내미들 생일이 있거든요. 제가 일주일 사이에 그 사이에 꼭 껴가지고 제 생일이에요. 그럼 얼마나 이게 압박감이 심한 줄 아시죠? 그냥 덩달아 가지 제 생일 없어요. <laughs> 제 생일 파티도 없어요. 그 뭐 미역국 먹으면 아유 감사해 하고 넘어가는 거지. 그랬는데 한국 오니까 저에게는 든든한 백이 있습니다. 누구신 줄 아세요? 아버지 어머니. <laughs> 아버지 어머니가 계시니까 야 하빈아 예빈아 니네 생일하면 못 올라간다. 아빠 생일에 올라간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한테 든든한 백이 있어요. 이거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그래도 나이 먹어도 아버지 어머니 있는 게 좋습니다. 내 백이니까 우리 이놈의 자식들한테는 내가 백이 돼줘야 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어서 없는데, 저한테는 아버지 어머니가 그 아주 좋은 백이 되어주십니다. 이게 사랑받는 게 참 좋아요. <laughs> 사랑받는 게 귀하게 여김을 받는 게 참 괜찮습니다. 아니 지금 뭐 하다가 여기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발람 얘기예요. 발람. 제 얘기가 아니라 발람 얘기예요. 발람이 이렇게 됐는데 그의 인생이 너무나 축복된 인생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사도 가졌죠. 사람들의 사랑도 받죠. 그 결과가 어떨까요? 여러분 아십니까? 그 결과가 어떤지. 어디에 말씀이 나오냐면 유다서 1장 11절 말씀 나옵니다. 유다서 1장 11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고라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고라와 다단 자손들과 그래서 모세에게 반란했다가 땅이 쫙 갈라져서 다 죽고 자손들은 다 불태워서 죽고 고라의 자손들은 같이 동참을 안 했습니다. 뭐 부연을 설명하자면은 하여튼 고라의 패역이에요. 그 모세에게 반응해서 멸망한 사람과 동등한 위치에 누가 있냐면 발람이 있어요. 발람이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습니다. 잠깐만, 하나님의 말씀도 주시고 하나님이 귀한 은혜도 주셨고 그리고 사람들의 사랑도 받는데 왜 도대체 그가 뭐가 모자라서, 도대체 그가 뭐가 잘못돼가지고 이런 패역한 무리와 같은 동등이 됐냐고요. 어떻게 실패한 인생이 되냐고요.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한 분도 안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가 이렇게 됐던 거는 단 한 가지예요. 유혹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유혹을. 말씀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22장 6절 말씀. 민수기 22장 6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지금 무슨 얘기냐면 혹시 지도 준비됐나요? 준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지나갈게요. 그 모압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가나안 땅이, 이쪽이 여러분들 보면 여기가 가나안 땅이 있고 요단강이 있고 건너편에 모압과 암몬 자손이 살아요. 여기 모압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지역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모압 왕인 발락이에요. 이름 비슷해가지고 여러분 헬라크신데 이런 기역자예요. 발락이에요. 발락 왕. 발락이 위협을 느낀 거예요. 그러니까 발람이 평소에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능력도 있고 예언도 하고, 그러니까 그를 초청한 거예요. 뭐라고? 저주해달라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초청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저주하러 오면 내가 모든 걸 다 주겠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주는 어떤 형태든지, 뒤늦게 왔네. 좀 크게 크게 좀 확대해 주세요. 여기 뭐 보이시죠? 뭐? 네, 여기 지역을 지금 지나가는 거예요. 동그라미 해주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냐면 이 길, 지금 빨간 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감사하네. <laughs> 다 표시해 주니까 자동이네. 그 빨간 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올라가는 걸 보고 모압의 왕인 발락 왕이 위기의식을 느낀 거예요. 얘네들을 그냥 지나가다 우리 거 뺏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아예 발람을 불러서 저주해달라고. 그러면 혹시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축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화되고 저주받았으니까 뭔가 무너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돼서 자기가 쉽게 이기라고 그 발람을 초청한 겁니다. 여러분, 저주는요, 그런데 어떤 형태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택할 옵션은 아닙니다. 저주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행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나쁜 저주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자손을 위해서 에이 망해버려라, 에이 빌어먹을 놈 그러면서 저주하면은 그게 누구한테 다 폐가 되면은 <laughs> 여러분한테 폐가 되잖아요. 자식이 빌어먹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먹여 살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주는 어떤 형태로든지 자식에게뿐만 아니라 남편이나 가족들에게뿐만 아니라 이웃에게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저주를 만약에 했어도 하나님한테 칭찬 못 받을 뿐만 아니라 저주를 당한 그 사람이 저주 받을 만한 아무 일이 없다. 그럼 저주가 어디로 가요? 저주가 어디로 가게요? 여러분한테 되돌아와요. 여러분한테. 그러니까 절대로 저주는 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축복하십시오. 에이 잘낼 놈아, 에이 잘생길 놈아, 막 이런 부모 잘 섬길 놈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욕이 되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축복으로 바꾸시죠. 축복을 바꾸시면은 축복이 누구한테 가냐면은 자녀들이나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에 가고, 그 사람이 받을 자격이 없다 그러면 그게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네, 여러분한테 갑니다. 그러니까 100번이면 100번 축복하십시오. 오늘 우리 매번 설교할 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우리가 축복하는 것은, 서로 격려하는 것은 서로 축복하는 겁니다. 축복하는 것. 그것이 상대방이 못 받으면 다 나한테 와요. 그래서 큰 소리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 아니 그렇다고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하여튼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그 발람은 그 유혹을 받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데도 유혹을 계속 받은 거예요. 가지는 않아요. 첫 번째 순종을 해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 또 한 번 왔어요. 가면 안 될까요? 그러는 거예요. 그것이 분명히 나쁜 길이고 그 길에 뭐가 있는지를 아는데 가면 안 될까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은 어떤 식으로든지 확 끊어버려야 됩니다. 유혹을 계속 옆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유혹을 멀리 하시길 바랍니다. 유혹을 완전히 쫓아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해야 될 일도 많은데, 좋은 일도 많은데 그 나쁜 일을 해서 뭐 하냐고요. 발람이 가서 돈이 유혹이 느껴진 거예요. 가서 대접받는 게 유혹이 느껴진 거예요. 가서 자기를 귀하게 여겨줄까 봐 그게 유혹을 받은 거예요. 유혹을. 여러분, 돈 너무 좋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인정받는 거 너무 좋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거라면 다 유혹이에요. 유혹. 그것을 끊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무리 은사 많이 받고 아무리 은혜 많이 받고 그래서 하나님이 일을 해도 자꾸 유혹에 끌려가면은 넘어진단 말이에요. 넘어진단 말이에요. 그럴 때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유혹을 끊어버리셔야 돼요. 끊어버리셔야 돼요. 유혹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에게도 있어요. 마태복음 4장 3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는 장면이 나와요. 사탄이 오잖아요. 돌덩이에 떡덩이 되고 떡 떼라고, 떡 떼게 하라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시험을 이기셔요. 유혹은 오지만 그것을 이겨내는 게 기독교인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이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흘리지 않고 우리 가운데 모아져 있고 그것이 생명이 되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나눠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유혹을 그냥 옆에 두지 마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다 다양해요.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 거죠. 남자들은 남자들의 모양, 여자들은 여자들에게 다 달라요. 남자들 보고 손가락질할 이유도 없고 여자들 보고 손가락질할 이유도 없어요. 다 자기만의 유혹거리가 있어요. 유혹거리. 여러분, 유혹거리는 당장 끊어버리시고 여러분들이 온전히 은혜 가운데 머물러 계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서로에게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혹을 멀리합시다. 하나님 곁에만 있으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상태가 되도록 발람에게 경고를 안 하셨습니까? 경고를 하셨어요. 그것도 한 번만 하십니까? 여러 번 하셨어요. 아까 12절 말씀에 읽었을 때 가지 마라 하셨잖아요. 근데 또 유혹이 찾아오니까 가면 안 될까요? 하나님께서 그냥 보내주셨어요. 사람이 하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안 말릴 때가 있어요. 안 말려요. 자꾸 하겠다고 하면. 여러분도 그래서 자녀로 말려요. 이거 잘못됐다 잘못됐다 말리는데 너무 먹고 싶다. 우리 둘째 특별히 초콜릿.
먹고 싶다 먹고 싶다 그러면 못 이긴 척 한번 그냥 봐줘야 돼. 안 좋은 거 아는데. 똑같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자꾸 유혹이 찾아와요. 여러분 이겨나고 끊어버리고 멀리 해버려야 되는데 온다고 하나님 쳐다봐, 하나님 하나님 또는 모른 체하고 딴짓해. 하나님이 때로는 내두어려 주셔요. 지금 발람이 그래요. 발람이. 그런데 경고를 또 하십니다. 어떻게 경고하시냐면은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 어디 말씀이냐면 32절 말씀 보십시오. 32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좋은 말로 발람에게 말하시는데도 안 들으니까 어떻게 하시느냐? 나귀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나귀. 발람이 나귀를 타고 이렇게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앞길에 누가 있느냐? 하나님의 사자가 이렇게 불 검을 들고 딱 서 있어요. 오면 내려치려고, 죽여버리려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때가 있어요. 죽여버리려고. 왜냐하면 나쁜 길이니까. 그냥 나귀가 그걸 보고는 무서워서 어이구 그거 무서워하고 이렇게 도망간 거예요. 옆에 길로 가니까 누가 화나요? 발람이 화나서 나귀만 때리는 거예요. 나귀만, 이놈은 나쁜 놈, 나쁜 놈 그러면서. 이게 한 번이 아니에요. 또 좁은 길로 갔어요. 양옆에 담이 있어요. 앞에 딱 서고 있고 막고 있으니까 못 지나가는 거예요. 못 지나가는 거. 그러니까 나귀가 어떻게 되느냐? 벽으로 자꾸 붙어요. 그래서 누가 발람의 다리를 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람이 화가 이만큼 나가지고 그러니까 주저앉잖아. 주저앉은 녀석을 또 안 일어난다고 막 때리고 세 번이 얻어터지고 나귀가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람의 말을 합니다. 왜 나를 때리십니까? <laughs> 성경 말씀이에요. 앞에 읽어보셔요. 제가 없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슨 이솝이화 같은데 하여튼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그게 다 하나님 경고하시는 거예요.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왜요? 죽을까 봐 주인이. 하나님 막으시는 거예요. 경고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유혹에 빠져 있는 사람들, 죄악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시는 줄 아십니까? 경고를 맨 처음에는 좋은 말로 하셔. 말씀으로든지 뭘로든지, 마시면 안 되는데, 양심을 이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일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막 이렇게. 근데 그게 말을 안 듣잖아요? 그러면 큰 소리로 말하셔. 목사가 끊으십시오! 이렇게 손 받듯이 크게 그랬다 큰일 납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 안 되는 겁니다. 그래도 안 듣잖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조그만 사고들이 나게 하셔. 예를 들어서 작년 여름처럼 저는 막 다리가 다친다든지 <laughs> 아니면 몸살이 난다든지 아니면 누가 잠깐 무슨 일이 생긴다든지 막 가정에 뭐 경제적인 문제가 생긴다든지 뭐 이런 일들이 뽕뽕뽕뽕 터져요. 막 지뢰밭 터지듯이. 그러면 빨리 깨달아야 돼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경고예요. 경고.
야야, 그쪽으로 가지 마라, 홍순아. 그 길은 아니다. 빨리 깨달아라. 돌이켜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에요. 빨리 돌이키지 않으면 나중에 다칩니다. 몸이 크게 다쳐요. 크게 사고가 난다든지. 제가 그런 불미한 일들이 여러분에게 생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걸 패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패턴. 여러분도 이미 아실 겁니다. 패턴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요. 그런데 그것이 경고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경고. 발람에게 지금 하시잖아요. 그런데 발람이 이런 것을 겪으면서도, 지 다리가 뭉거진 것을 겪으면서도 어떻게 해요? 그 사자한테도 혹시 가면 안 될까요? 말씀 나오잖아요. 여러분 보셔요, 눈으로. 어디까지면, 어디 말씀이냐면 35절 말씀이었나요? 네, 35절 말씀. 34절에 나오나 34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가고 싶다는 얘기지. 가고. 왜 물어봐? 분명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니라고 경고 주시는데 왜 물어보냐고요. 끝까지. 여러분, 경고하실 때 빨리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최선이에요. 유혹은 당장 끊고 멀리하고 빨리 돌이키는 게 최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요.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아무런 도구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 품에 있어야 여러분들이 보호를 받는다고요. 죄악 가운데 떠나간 사람들을 하나님이 무슨 이유로 하나님 품에 떠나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하냐고. 마치 우산과 같습니다. 이렇게 우산 됐죠. 데이트할 때는 둘이서 이렇게 하잖아요. 우산 이렇게 이렇게 하죠. 시간이 지났어 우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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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서요. <laughs> 우리 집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막 싫다고 둘이 싸웠다고 이렇게 헤어져 봐요. 그러면 누구 잘못이냐, 누구 손해예요? 우산 밖으로 나간 사람 손해지. 다 젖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 보호 가운데 머물러야 온전히 보호를 받지.
세상 좋다고 유혹이 좋다고 뛰쳐나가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당장 뭐 비 맞고 당장 그런 녀석 어떻게 붙잡냐고. 어떻게. 한번 정신 차리고 그냥 뒤통수를 한 대 팍 때려가지고 끌고 오시면 모를까. 그 험한 꼴 당하기 전에 빨리 돌아오시라 <laughs> 얘기해요. 빨리. 자꾸 경고가 되는 것 같은데 하여튼 경고의 메시지가 그런 식으로 나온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꾸 경고의 수위를 높여주셔요. 왜? 깨달으라고, 깨달으라고. 마태복음 23장 37절 말씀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누구 얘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예요. 그렇게 어려움 당했으면서 바벨 유수 갔다 왔으면서 또 갔다 와서 또 나쁜 짓이에요. 그것도 예수님까지 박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들에게 예루살렘의 종말이 70년에 오잖아요. 67년부터. 바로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후에요. 예수님은 그걸 보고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루살렘 무너지는 걸 보고. 미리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사람들이 이래요. 창세기 4장 7절 말씀 여러분 아시죠? 네 죄가 문 앞에 엎드려졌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유혹이 앞에 있으면 유혹을 싸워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 그 경고를 빨리 듣고 돌이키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것이 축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것이 축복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더 많은 축복을 받을 이유가 일단 없어요. 왜냐, 이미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주신 축복만 잘 지켜도 우리는 수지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경고 주실 때 죄악된 것은 빨리 버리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것이 축복이에요. 그것이 축복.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들에게 진지하게 경고를 빨리 읽으십시다. 빨리 순종합시다. 여러분, 정말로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이렇게 경고를 했는데 경고를 듣지 않는 사람들의 문제예요. 그러면은 예루살렘 무너질 수도 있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정말 이건 무서운 일인데 경고가 안 들려요. 경고의 말씀이 전혀 들리질 않아요. 아까 마태복음 23장 37절 말씀 보셨죠? 선지자 여러 명 보냈어요. 어떻게 됐다고요? 안 듣는 거예요. 경고인 줄 몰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들이 중증에 걸려서 그래요.
중증에 걸려서. 여러분 그 에베레스트산이나 그런 동상, 그 등산하던 분들 갑자기 이렇게 등산하면 이렇게 추운 데 하면 이게 동상이 생기잖아요. 장갑을 끼고 보호를 해도 동상이 생깁니다. 동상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바늘을 찔러도 감각이 안 느껴져요. 그걸 빨리 치료를 해야 돼요. 아니면 어떻게 되냐? 이것이 괴사가 생겨요. 괴사. 썩어져 들어간다고. 그러면 그것이 이만큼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나쁜 병균이 몸에 퍼지기 때문에 잘라버려야 돼, 이걸. 죽은 것들이 못 느껴요. 심각한 중상에 있는 것들이, 완전히 멎어진 것들이, 감각이 없는 것들이 못 느끼는 거예요. 못 느끼는 거. 하나님께서는 경고를 하십니다. 얘야, 빨리 깨어나라, 빨리 깨어나라. 막 따귀를 떼기로 발로 뻥뻥 차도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 왜요? 중증에 들어서 완전히 병이 깊어서 누가 뭐라고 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경고를 못 듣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제 말씀을 들으면서 아이고 나는 나쁜 짓 해도 아무 경고가 안 오던데, 그런 분들은 여기에 해당돼요. 지금 이런 분들의 없길 바랍니다. 제발. 정말 내가 나쁜 짓 계속하는데 아무 일 없네, 그러면 여기에 우리 교회는 와 계시니까 그 다음은 아니에요. 그 다음이 또 있어요. 더 무서운 게 여기에 중증에 들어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 오, 나 곧 죽게 생겼나 보다. 빨리 일어나세요. 나 큰일 나겠나 보다. 빨리 일어나셔. 지금 중증이에요. 경고를 못 깨닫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여러 번 주셨습니다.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이에요. 경고를 도저히 못 알아듣는다. 경고가 도저히 없다. 그 다음에 로마서 1장 24절 말씀. 로마서 1장 24절 말씀 시작. 하나님께서 그들을 더러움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포기했어요. 버리셨어요. 아, 여러분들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완전히 마음이 악에 물드는 사람들이, 연쇄 살인범이라든지 아니면은 사탄 숭배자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동성애 인권을 완전 똘똘 뭉쳐서 투사가 된 사람들이라든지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들한테 경고 안 하세요. 뭘 하시냐? 멸망만 주시지. 때가 되면 그냥 완전히 확 불 내리셔가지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들한테 경고 안 주셨어요. 왜? 경고 줘도 소용없어요. 그런데 다행히 여러분들은 아닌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말씀 들으러 오신 분들이, 은혜 받으려고 오신 분이, 하나님 바라보고 오신 분이, 감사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그 가운데 있지 않은 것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단지 아직 경고가 안 들린다. 어떻게 하라고요? 벌떡 일어나세요. 빨리 <laughs> 빨리 일어나셔서 빨리 회개하시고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우리가 죽기까지 우리를 깨우십니다. 우리를 경고하십니다. 돌아오라고. 여러분들 여러분의 자녀를 포기하시겠습니까? 말 안 듣는다고? 아니죠. 심지어는 부자의 인연을 끊고 자식의 인연을 끊어도 매일마다 마음속에는 그 자식을 품고 있는 게 부모님이에요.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어떻게 지내나, 어떻게 지내나. 심지어는 노모께서 자기 집을 다 뺏겨도 내주잖아요. 그놈들이 싸가지 없는 놈들인데 다 뺏어간다고 그래도 내주잖아요. 왜요? 돌아길까봐, 돌이킬까봐. 하나님께서 그 마음보다 더 크시면 크십니다. 그래서 참으시는 거고, 그래서 경고하시는 거고, 경고도 여러 번 하세요. 그것도 매일마다 하실 수도 있어요. 홍순아 정신 차려라, 홍순아 정신 차려라 <laughs> 그러면서 매일 하실 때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안다면은, 그 은혜를 안다면, 그리고 내가 버림받은 자가 아니라 지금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고 주님의 관심 가운데 있고 주님께서 부르신다는 걸 여러분 아신다면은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빨리 듣고 깨닫고 돌아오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다치지 마십시오. 괜히 어려움 겪지 마십시오. 오늘 좀 무거운 말씀인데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결코 못 듣는 분들이 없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듣자마자 돌아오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주님께서 주신 축복 그대로 지키고 오히려 거기다 축복의 축복을 더 쌓아서 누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주님께 언제나 영광 돌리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유혹에 빠졌던 것을